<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오늘 그 강의 특강을 이렇게 하면서 그 선생님들한테 질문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우리나라 교육제도가 참 잘못된 것이 질의응답이 좀 있어야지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걸 아셔야 돼요. 질문하는 거는 창피한 게 아닙니다. 근데 모르면서도 가만히 있는 거, 그건 진짜 창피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이 기회를 살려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충분히 정보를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역시 1차 과목 보험수학을 가르치시는 송병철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송병철입니다. 날씨도 오늘 상당히 추운데 여러분들 여기까지 오느라고 고생이 많으셨고, 지금 국가적으로 봤을 때는 대선도 끝나고 상당히 희망에 부풀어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내년도가 사실 그 금융권 쪽을 이제 쭉 돌아다니다 보면 더 어렵다고 합니다. 세계 경제도 그렇고 국내 경제도 마찬가지고, 보험사도 과연 내년에는 어떻게 갈 것인가, 실적이나 이런 측면에서 더 떨어질 거로 하기 때문에 전부 다 지금 바짝 조이고, 그래서 보험사뿐만 아니라 증권사 이런 데도 최근에 구조조정까지 하고 하는 그런 실태입니다. 그리고 올해 보험사 쪽에 보니까 신입사원을 뽑는데 거의 대부분 다 100대 1입니다. 100대 1이 넘어요. 이번에 요즘 인터넷으로 다 접수해서 어떤지 몰라도 하여튼 그만큼 경쟁이 치열하고 취업시장이 상당히 어려웠기 때문에 사실상 제가 입사할 당시만 하더라도 한 사람이 보통 4군데 5군데 정도는 해서 골라갔습니다. 그래서 보험사나 이런 데서 금융권에서 어떻게 하면 안 뺏기려고 그냥 막 토요일날 같은 데도 막 나오라 해갖고 어디 데려가서 막 놀리고 막 이런 식으로 했는데 지금은 그런 게 아니잖아요. 상황이 틀렸습니다. 그래서 나오는 게 이제 과연 스펙이 뭐냐. 말은 이 회사에서 스펙은 안 따지고 영어도 안 따지고 아무것도 안 따진다 하는데 실질적으로 서류에서 거의 다 나가잖아요. 그렇죠? 서류에서 다 나갑니다. 그 서류는 저는 지금 이제 보험사 쪽에서 쭉 근무하다가 지금은 서울보험계리법인에서 손해보험 본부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손해보험뿐만 아니라 생명보험 쪽에 각 그 준비금 검정, 계리법인이라는 게 회계법인하고 똑같잖아요. 회계법인은 자산의 적정성을 평가하고 이 계리법인은 부채의 적정성을 평가하는 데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돌아다니다 보면 상당히 그 어떤 취업시장이라도 이런 게 어려운 실정이고, 그리고 경쟁이 하니까 다 그런 어려운 상태에서 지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거는 다 신문지상이나 이런 쪽에서 많이 봐서 알겠지만, 바로 시간도 없고 그러니까 제가 맡은 분야, 이 보험수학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보험 수학이라 하는 과목 자체가 계리 일반 수학하고 보험 수학으로 나눠지잖아요. 그렇죠? 계리 일반 수학이 20문항 나오고 보험 수학이 20문항 나옵니다. 근데 과거에는 계리 일반 수학이 70이고 보험 수학이 30에다가 점차 점차 올라가서 지금 5대5로 나옵니다. 그 5대5 중에서 어떤 식으로 나오느냐. 지금 뭐 이 교재를 중심으로 한다 그러면 <clears throat> 최신보험 수리학, 오창수 교수가 쓴 최신보험 수리학을 한다 그러면 거기서 기초이론이 됩니다. 기초이론 부분이 보험수학 부분이고 일반 이론 부분. 이게 뭐 써도 되는가 이게? 그러니까 여기서 아무것도 안 나오네. 기초이론 부분. 안 되면 그냥 말로 합시다. <clears throat> 다 알아서 들었을 테니까 기초이론하고 보험, 일반 이론 쪽은 이제 보험 수리에 해당되는데, 제가 지금 파악하기는 올해 시험 문제를 다 풀어봤습니다. 1차 문제를 풀어서 아직 제 그 보험수학 문제집이 출간, 원래 오늘 나와야 되는데 지금 뭐 전부 다 바빠서 출간 안 됐습니다. 1월달 나오는데 거기에 풀이를 상세하게 2000년도 문제부터 올해까지 기출 문제를 다 풀어서 <clears throat> 거기다 해놨는데 난이도가 지금 상당히 올라갔어요. 작년보다도. 그리고 이 기초이론 1차만 시험 합격했다 해갖고 기초이론만 해갖고는 안 됩니다. 보험 일반 이론 쪽에 나와 있는 보험 그 수학의 수리 일반 이론 쪽에 나와 있는 2차 시험 영역까지 지금 1차 문제로 많이 출제가 되고 있는데, 물론 그게 뭐 그렇게 뭐 반 이상 나온다든지 그렇게는 아니고 한 7, 8문제 정도 나오죠. 20문항 중에서. <clears throat> 근데 그게 당락을 좌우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데서 문제가 점차 어려워지고 있고, 그리고 보험 수리 분야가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이제 강의 방향을 과연 그러면 어떤 식으로 할 건가가 이제 가장 중요합니다. 이 수학을 제가 그 어느 지방의 모 대학에 가서 특강 좀 해달라 해갖고 재작년인가 그 4번, 1시간 반씩 해서 4번을 KTX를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했는데, 그 뭐 거기에 있는 교수님들이나 다른 어떤 분들은 이런 거를 들어보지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그렇다고 보험회사 근무한 것도 아니고 그냥 수학 공부처럼 일반 뭐 미적분 풀듯이 이런 식으로 하면 전혀 안 됩니다. 그건. 왜냐, 이 보험 수학은 응용 수학이에요. 그리고 응용이고 실제 보험회사에 입사해서 그걸 갖고 밥 벌어먹고 사는 겁니다. 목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갖고 보험료 산출하고 책임준비금 산출하고 이걸 직접적으로 수행을 하는데 필요한 기초 지식을 쌓는 겁니다. 물론 이 시험 합격했다 해갖고 100% 업무를 잘한다고 하는 건 보장은 못하지만, 그게 시험을 합격하고 들어온 사람하고, 그러니까 전혀 자기 한 공부도 안 한 사람, 1차만 합격한 사람, 2차만 합격한 사람, 회사에서 딱 업무를 하는 거 보면 차별이 있어요. 업무의 그 질이 하는 게 받아들이는 거라든지 습득하는 그 속도라든지 이렇게 상당히 다릅니다. 그래서 자격을 중시하고 하는 이유가 바로 <clears throat> 그런 데 있는데, 이 특히 뭐 제일 뭐 여러분도 공부해 본 사람은 있을지 모르지만 이자론 같은 이런 부분은 일반적으로 뭐 중고등학교 때부터 다 배운 건데, 뭐 생명표라든지 그 다음에 보험료 산출하는 거, 책임준비금 산출하는 거는 실무와 연관되지 않으면 이해를 하기 힘들 겁니다, 아마. 왜냐? 그 산식 자체가 보험료하고 책임준비금을 산출하는 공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감히 이쪽 이 학원에 제가 이제 이걸 강의하지만 보험 수학뿐만 아니라 보험 수리도 보험업계에서 다양하게 경험하고 아주 경력 있는 그런 사람이 필요하고, 또 여러분들은 그런 사람한테 강의 듣기를 추천하는 겁니다. 저한테 안 와도 좋아요. 그러나 <clears throat> 그렇게 함으로 해서 왜냐하면 이 실질적으로 상품 개발을 해봤고 결산을 해봤고 책임준비를 산출해봤고 이 하면 우리는 저희는 로직이 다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 상태를 갖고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쉽게 설명해주고 해줄 수 있느냐 하는 그런 방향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저는 이 강의할 때 예습은 요구하지 않습니다. 예습. 뭐 예습, 왜냐, 여러분들 같은 경우 처음 시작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중학교 처음 들어갔고 옛날 지금은 뭐 초등학교에도 뭐 X, Y, 뭐 X, 뭐 미지수가 나오지만 처음 이제 <clears throat> 수학이라는 과목을 접할 때하고 똑같은 겁니다. 보험수학이라고 하는 새로운 분야에 처음 접근하기 때문에 그 <clears throat> 접근할 때 얼마나 쉽게 이해를 시키고 실무와 연결시켜서 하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그게 <clears throat> 여러분들 앞으로 이 계리사 시험 준비하고 하는데 계속 따라다닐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초창기에, 초기에 하는 거. 그냥 일반, 그냥 뭐 수학 공부하듯이 하는 게 아니라 그런 부분. 그래서 <clears throat> 기초 이론에 충실해서 막 강의를 할 거고, 제가 하라는 대로 하면 지금까지 다 제가 98년부터 강의했습니다. 아마 이 학원 강의 중에서는 제일 보험수나 수학이나 이쪽에서는 제일 오래됐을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런 경험이나 어떤 경력에 의해서 보면 그게 바로 먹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계속 복습하고 반복해서 복습하고, 수학도 반복입니다. 군대 갔다 온 사람들 군대 반복 교육이잖아요. 안 되면 패가면서 하잖아요, 군대에서는. 여기서는 자기 스스로 노력하면서 계속 반복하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저는 <clears throat> 이 지금 그 최신 보험 수리학은 1991년도인가 2년도가 나왔어요. 옛날 그 책 그대로 한 번도 개정된 게 없습니다. 물론 미국 SOE 교재를 참고로 해서 만들었지만 최신 경향하고 좀 떨어지는 그런 부분은 <clears throat> 제가 매 시간마다 프린트를 나눠줍니다. 프린트를 나눠주고 <clears throat> 여러분들한테 집에 가서 풀어보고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풀이까지 다 나눠줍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또 풀어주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 교재에, 기본 교재의 연습 문제라든지 <clears throat> 이런 거를 다양하게 케이스별로 다 풀이해서 아마 시험에 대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겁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서 1, 2월 달에 습득을 하면 3, 4월 달에는 문제풀이반이 있습니다. 문제풀이반은 제가 해준 낸 보험수학 문제집. 거기가 아마 거의 적중률은 제가 봐도 놀랄 정도로 지금 아마 그런 교재는 별로 없을 겁니다. 아마 거기에서 많이 출제되고, 제가 알고 있는 뭐 이런 자랑하면 그렇지만 출제 교수들이나 이런 분들도 상당히 좀 <clears throat> 칭찬하고 하는 그런 교재이기 때문에 책 장사하는 게 아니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참고로 그렇게 하시라는 <laughs> 얘기입니다. 이 지금 뭐 저는 이제 보험수학을 참 접하는 그런 분야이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 해갖고 뭐 이렇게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거는 감히 좀 설명하기가 좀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설명드렸는데 아마 여러분들이 하면서 궁금한 사항이라든지 이런 거는 뭐 인터넷 사이트 보니까 뭐 메일, 제 메일, 개인 메일도 올라가 있고, 그 다음에 학원 사이트 판에도 있으니까 거기 질문 올린다든지 그러면 제가 충실하게 해 드릴 것이고, 그리고 <clears throat> 여러분들은 지금 이제 여기서 오늘은 상당히 지금 날씨도 춥고 마음도 춥고 그리고 이 암울한 시대에 살고 있는 <laughs> 여러분들은 과연 어떻게 희망을 얻을 것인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스스로 판단하셔갖고 선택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뭐 이 짧은 시간에 다 표현을 하기가 좀 그래서 아마 추상적으로 흘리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합니다만 <clears throat> 결국은 노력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과 같은 마음, 초심으로 돌아가라고 하잖아요. 초심과 같은 이 마음으로 내년이죠. 그러니까 2013년도 8월까지 해서 2차 시험까지 그냥 바로 갈 사람은 바로 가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1차라도 합격해야지 보험계리 쪽에 원서를 넣을 수 있지 않습니까? 1차 시험 합격한 거하고 안 한 거하고 1차 시험 안 붙으면 이겁니다. 바로 원서. 저희 계리법인에, <clears throat> 저는 서울 계리법인입니다. 계리법인에 오늘 사정을 하고 왔습니다. 그게 뭐냐? 이 계리사 1차 시험, 2차 시험, 계리법인에도 그렇게 많이 몰렸어요. 30몇 명이 지금 지원을 했는데, 그거 놓고 판단하고 막 이렇게 해서 할 때 1차 시험이라도 합격하면 서류는 패스예요.
근데 1차도 아무것도 없다. 그럼 뭐 판단할 근거가 없잖아. 이 사람이 보험수학을 공부했는지 뭔지 모르니까. 하여튼 <clears throat> 내년에 뭐 내후년에 시험 제도가 바뀐다 하더라도 그 바뀌는 제도가 1차 시험 합격하면 5년간은 유효하니까 하여튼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공부하고 교수님들 물고 늘어지든지 뭐 아니면 뭐 계속 메일을 보낸다든지 뭐 문제 풀어달라 하든지 이런 식으로 매달려서 꼭 2013년도에는 1차 시험 합격하고 더 나아가서 2차 시험을 합격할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